그다음 저 follow-up은 저 루나에 계속되는 follow-up 뭐
짧게 얘기하죠. 아까 그 우린 코너 때문에 너무 시간을 많이 썼기 때문에. 예, 북한이 예전에 뭐 이제 외화벌이 수단이 다 차단되고 이러니까 외화를 다른 데서 벌었거든요.
<laughs>
이제 뭐 비트코인으로 비트코인을 절도를 해서 이제 그거를 보관하고 있었는데 이걸 이제 TRM Labs라는 곳에서 이제 추적을 하고 있었나 봐요.
절도.
그 이제 여기에 기사에 따르면 2017 년부터 2021 년까지 이제 북한이 아주 훔쳐간 것으로 보이는 그 저 비트코인들이 뭐 49 건에 걸쳐서 훔친 그 비트코인의 가치가 1억 7천만 달러에서 예 반토막 났죠.
음.
이제 65억 6,500만 달러
음.
수준으로 줄었다.
반도 아니라 3분의 1 아니에요? <laughs>
그러네. 예 3분의 1 조금 더 되는 수준으로.
네. 네.
그러니까 예 비트코인의 이제 주요 기능 중 하나가 이제 돈 세탁인데 이제 세탁할 돈이 없어졌어요. 합니다. 없어진 건 아니고 뭐 아주 사라졌기 때문에 정작 이제 범죄에도 그렇게 좋진 않다.
줄어들었다.
그리고 이게 더 제일 웃긴 게 추적을 당하고 있다는 거.
그러니까 그 저 탈중앙화라고 하면서 이제 그 이제 열심히 그 뭐야 탈중앙화고 이제 추적도 안 되고 등등등등등 이게 좋다 이러는데 뭐 현실은 다 추적이 어느 정도 된다는 거. <laughs>
탈중앙화가 사실은 그거잖아요. 여기서 얘기하는 탈중앙화라는 건 모든 걸 투명하게 공개해서 중앙을 벗어나자 이거기 때문에 정보는 다 분산 원장에 기록이 되고 있으니까 일단 그 다음에 저기 뭐야 영국 쪽에 있는 대사관에다가 응답했던 게 너무 웃겨요. Totally fake news.
아 예 영국에 대사관이 있습니다, 북한은.